안녕. 이거나와 16강 문제고 1학년 중간고사 대비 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근과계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우리 14강이랑 15강에서 뭘 했었냐면 판별식에 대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기억이 나죠? 자, 2차 함수에서는 2차랑 관련되어 있는 문제에서는 판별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판별식이 진짜 중요해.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근과 계수 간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 판별식과 근과 계수 간의 관계는 무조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14강, 15강, 16강에 있는 문제들은 내가 마스터를 한다고 생각을 해주고 영상을 시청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문제들이 어떻게 나왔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엄청 많이 나왔죠? 2019년에 두 가지 문제로 나왔어. 얘는 한 근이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 나머지 근을 알 수 있어요. 그 나머지 근과 그러면 얘랑 그 다음에 나머지 근이 있겠죠? 그럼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바로 두 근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근계간으로 문제를 풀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10번은 완전히 그냥 2차 방정식 두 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도 근과 계수 간의 관계를 쓴다라는 거. 그 다음에 2018년의 기출은 2018년 기출에서도 지금 객관식만 세 문제가 나와 있고요. 그게 서술형에서 굉장히 점수가 높은 걸로 근계간이 2개년 동안 나왔었던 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득점을 위해서도 반드시 풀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우리 서술형은 거저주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하지만 점수가 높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높은 점수에서도 근계간이 나오니까 확실하게 해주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풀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차근차근 살펴보면 얘 2차 방정식의 두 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근과 계수 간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될 거고요. 두 근의 곱은 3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얘는 새로운 2차 방정식을 갑자기 줬어요. 하지만 그 새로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이래. 그러면 우리 똑같이 여기서도 근계간을 써보자는 거죠. 근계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 두 근의 곱은 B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계산을 해주면 알파 베타분의 1 이렇게 돼서 B 이렇게 되겠죠. 근데 알파 베타가 우리 위에서 힌트를 얻었단 말이야. 즉 알파 베타에다가 내가 3분의 1을 집어 넣어주면 B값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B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얘는 3 요렇게 B값이 나오게 됩니다. 또 우리 A값도 구하러 가보자. A값은 얘를 계산해줘야 되는데 요건 통분을 해줘야겠죠. 알파 베타분의 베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될 거예요. 얘가 바로 마이너스 A라는 거죠. 근데 위에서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도 있고 알파 베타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 그 다음에 밑에는 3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 번분수 계산하는 거 분모는 분모끼리 약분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올 거고요. 즉 마이너스 a가 2이기 때문에 a가 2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a랑 b랑 더하면 어떠한 값이 나온다? 그치, 5라는 값이 나옵니다. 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어요. 이 쉬운 문제가 아까 전에 살폈듯이 3개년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치? 그러니까 또 점수가 이렇게 높이 많이 나오기도 했었으니까 꼭 요 문제들 마스터하고 우리 학생들 좋은 점수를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16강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고요. 우리 얼마 남지 않은 강의 17강, 그 다음에 20강까지 4강 정도 남았으니까 남은 강의도 열심히 해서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수고 많았어요. 안녕.